에스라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스라 서론입니다. 에스라 7장 10절 말씀을 합독하고 오늘은 에스라 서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짧은 말씀이죠. 에스라 7장 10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적으로 증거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없겠죠. 하나님의 말씀이 개인의 마음에 심어지고 그 말씀이 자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아니하는 신앙을 가지는 사람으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축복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자, 에스라서에 대한 서론을 좀 봅니다. 에스라서를 좀 이렇게 핵심 정리해 본다면 제목부터죠. 제목은 학사 에스라의 이름을 따서 이제 에스라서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에스라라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신앙개혁의 이제 주도자이고요. 또 말 그대로 이제 이렇게 뭐 서기, 그러니까 이렇게 학사라고 하기도 하고 또 정말 서기관이라고 하는 이렇게 글을 쓰는 부분에 있던 그 좀 시작이 되는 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 원전과 70인역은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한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라틴어 성경이 이 저자에 따라서 이게 사실 두 사람이 쓴 걸 한 권으로 묶어놨기 때문에 라틴어 성경이 에스라가 쓴 것은 에스라고 했고 느헤미야가 쓴 것은 느헤미야로 이렇게 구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 한글 개혁 성경, 그러니까 한글 개혁 개정 성경도 그것을 이어서 그대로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 이렇게 구분하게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서는 했고요. 이제 에스라서를 보고 있습니다. 학사이면서 제사장이고요. 그러면서 제2차 포로 때, 이게 그 포로 귀환 때, 그때 이렇게 귀환을 했던 그런 리더이고요. 신앙개혁을 주도했던 이 에스라스입니다. 그래서 그 저자가 그 에스라입니다. 기록 연대를 보면 이게 이제 제2차 포로 귀환이 BC 한 458년쯤에 있었다고 봐요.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제3차 포로 귀환 사건에 있었던 르훔과 심새의 성벽 재건 방해 사건이 여기 보면 기록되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시기적으로는 한 BC 444년경 느헤미야가 유대 총독으로 부임했던 그때가 이 에스라서를 기록했던 때가 아닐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수신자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이죠. 그것도 그리고 그 자손이죠. 누굽니까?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새롭게 또 당신의 나라를 회복하려고 재건하려고 포로 귀환 시대에 이렇게 불러내었던 그런 이스라엘 자손들을 1차 독자로 하고 있고요. 어찌 보면 지금 신앙을 회복하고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회복하고 교회의 축복을 회복하려고 하는 저희들에게도 이 말씀이 성전 재건과 신앙 회복이라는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교회를 세워나가고 신앙을 회복하는 부분에서 필요한 우리에게도 주시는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용은요, 포로귀환 시대에 성전을 재건하고 또 신앙을 개혁하는, 회복하는 그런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의 회복과 선민 역사의 영속성입니다. 역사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포로가 되어도 다시 돌아와서 그 역사가 이어지고 있는 거죠. 어떤 의미에서는 70년에 로마에 망했어도 계속 이어져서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형성하고 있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가지고 있잖아요. 계속 이어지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서를 좀 기본 이해하는데요. 사실 구약 성경에서는 역사서라고 얘기하면은 우리가 보통 여호수아서도 그럴 수 있는데 어쨌든 여호수아서까지 친다면 여호수아서부터 아니면 사사기 시대 때부터 해서 에스더까지 이게 역사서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포로 귀환 시대에 쓰여졌던 책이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 권은 대략 BC 539년부터 331년까지의 어떤 포로 귀환 시대에 있었던 것 중에서 BC 539년부터 400년까지의 이스라엘 역사에 대해서 기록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포로 귀환 시대를 보통 331년까지 보는데 한 400년까지의 내용이 에스더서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중에서 이 에스라서는 역대기서를 썼던 저자와 동일인 에스라가 기록한 책입니다. BC 한 537년 이스라엘 백성들이 1차 포로 귀환하는 그 순간부터 BC 444년 제3차 포로 귀환 그 직전까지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루는 내용이 바로 이 에스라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제2 예루살렘 성전 건축과 에스라의 신앙 개혁을 중심으로 한 선민 이스라엘의 회복과 재건 과정에 대하여 다룬 겁니다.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 신앙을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이 사단의 방해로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또 회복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를 이어서 느헤미야서는 제3차 포로귀환을 주도한 느헤미야에 의해서 기록된 것으로요. BC 444년 제3차 바벨론 포로귀환으로부터 BC 한 400년경까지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때 성벽을 재건했고요. 다시 또 개혁을 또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의 회복과 재건 과정을 다룬 책이 느헤미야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라 다음에 나오는 책이라고 맞겠죠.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뭐가 되냐면 에스더서가 들어간다고 보면 되는데, 그건 좀 이따 나누고, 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다 같이 이스라엘의 재건 과정을 다룬 중요한 책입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이 세상 왕국에서 이스라엘은 멸망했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민족보다는 당신이 택한 백성을 통해서 구원 역사를 계속적으로 이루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또 그 백성을 돌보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이 성취되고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죠. 히브리어 성경에는 이 두 권이 한 권으로 묶여져 있는 책이면서 두 사람이 쓴 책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구조나 패턴, 주제, 관심사 등이 다 통일성이 있습니다. 두 사람이 썼지만 이어지는 부분이라서 한 권으로 묶어놨지만 라틴어 성경에서 이렇게 나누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나눠서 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에스더서는 1차 포로귀환과 2차 포로귀환 사이인 페르시아 제4대 왕 아하수에로 왕족 그러니까 크세르크세스 시대에 수산궁이라는 궁에서 발생했던 하나의 사건, 에피소드입니다. 그 때문에 부림절이라는 절기가 생기게 된 것을 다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알겠지만 하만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절하게 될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하여 다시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 디아스포라가 있는 그 여러 곳에서도 회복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이렇게 요 세 권이 있고요. 그러는 중에 우리는 이제 에스더도 다루었고 느헤미야도 다뤘기 때문에 이제 에스라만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에 걸쳐서 포로로 끌려갔고 세 번에 걸쳐서 포로 귀환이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에스라서는 1차와 2차 포로 귀환을 주로 다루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 에스라 제사장이면서 이 학사는 2차 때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오게 되죠. 근데 그게 이게 고레스 칙령이라고 하는데요. 다시 말하면 바사왕 고레스가 이 칙령을 내리고 그 뒤 1년 만에 이제 포로 귀환이 시작됩니다. 그때 이제 포로 귀환했던 사람은 여기는 이제 좀 다르게 어떨 때는 세스바살과 스룹바벨을 같이 보기도 하고 다르게 보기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유다 왕족입니다. 이들에 의해서 1차 포로 귀환이 시작됐습니다. 그때 노비와 노래하는 자까지 포함해서 약 한 49,897명 정도가 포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 2년째인 BC 536년에 성전 재건 공사를 시작했고요. 사마리아인들의 방해로 이렇게 겨우 성전 지대를 놓은 상태에서 16년간 공사가 중단했다가 학개나 스가랴 선지자의 독려로 다시 BC 520년에 공사를 재개하고요. 공사 4년 만인 BC 516년에 제2성전인 스룹바벨 성전이 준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2차 포로귀환은요, 제1차 포로귀환이 이루어진 때로부터 약 80년이 지난, 꽤 오래 지났죠. 그죠? BC 458년경 학사이면서 제사장이었던 에스라의 주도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때는 대략 한 1775명 정도가 귀환하게 되고요. 이스라엘의 에스라가 귀환함으로 말미암아 신앙개혁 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그 앞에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성전이 재건되는 과정이 있었고요. 80년이 지나서 에스라가 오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신앙 개혁 운동이 일어났다고 하는 겁니다. 이 당시 이미 이스라엘은 이방인들과 통혼이라고 하는 심각한 문제를 직면하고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그래서 그 이방인하고 불신자하고 똑같은 수준의 상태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는 성전이 재건되었지만 다시 결국은 그 성전 앞에 나아갈 신앙이 개혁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 신앙을 여호와를 향한 제대로 된 순수한 신앙, 믿음을 회복하는 그 일에 이 누굽니까? 에스라가 이렇게 나아가게 됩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되게 중요하죠. 그렇지만 역시 또 신앙이 회복되는 가운데 이 성벽이 재건되지 않으니까 계속 공격에 너무 힘든 겁니다. 그때 이제 제3차 포로귀환이 있었는데 이때는 느헤미야가 이 유다의 총독으로 오게 되고요. 그때 이제 바로 그게 이제 2차 포로귀환부터 14년이 지난 이후거든요. 그때 와서 같이 이제 성벽을 재건하고 또 더 말씀을 개혁하고 회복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또 인도를 우리 받아들일 좀 있습니다. 좀 구조를 잠시 보면요.
크게 1장부터 6장과 7장부터 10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총 10장 중에서요. 1장부터 6장은 스룹바벨의 주도하에서 제1차 포로귀환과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세부적인 것은 우리 그때 가서 좀 나누게 하고요. 7장부터 10장까지가 제2부인데 에스라 주도하에서 제2차 포로귀환이 있었고 신앙개혁 운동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딱 두 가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전 재건 그리고 신앙개혁, 신앙회복이죠. 요 두 가지를 보시면 됩니다. 우리도 교회가 세워져야 될 것이고 그 교회의 뜨거운 신앙이 회복돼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신 줄 믿습니다. 세계의 역사, 세계사, 여기도 지금 세계사의 움직임 속에서 모든 일들이 진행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그것을 눈을 뜨고 볼 수 있다면 엄청난 것들을 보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조금 역사적인 이야기라서 지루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계속 이어지죠. 세계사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움직인다. 세계사는 결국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일어난다. 딱 자기는 자기 목적대로 움직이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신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모든 일들 속에 모든 사건들 속에 언약이 성취되기 위하여 여러분들은 그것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언약 속에 있는 귀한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계사와 모든 일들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서 반드시 언약을 성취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비밀이 성취되어져 가는 것들을 이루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은혜 속에 있기 원하며 믿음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